나비가, 와, 이게 무슨 나비야? 나비가 색깔이 변해. 나비가 색깔이 변해. 오, 예.
고다르티티 물포나비.
대박.
오, 진짜 커.
이건 뭐야? 우와, 나방이 하율이 손 이렇게 대봐봐.
아틀라스 대왕나방.
얼마나인지 비교해보게. 대박.
태국 왕대벌레.
대벌레 이거는 대벌레는 저기서도 봤었잖아. 어린이대공원에서도.
레이와르트 티왕 대벌레.
대벌레 겁나 커.
와, 여기는 다 대벌레 종류 같은데?
어, 이거는 사슴벌레다.
사슴벌레 진화하는 모습 아니야?
음.
얘 다 죽인 거야?
죽었지. 표본으로 만든 거야.
죽인 거야?
이런 걸 표본이라 그래, 표본.
아니, 죽인 거냐고, 진짜.
그렇지.
진짜야, 이런 거는?
어.
그럼 얘도 어쩌고 쟤는?
음.
와, 너무 신기하다. 이것도 죽인 거야?
그렇지.
오, 오. 사슴벌레인지 장수풍뎅인지.
안항구에라? 안항구에라래. 우와, 날개까지.
엄마, 나 사진 찍어줘.
사진? 그래.